아, 이, 이게 인터뷰 어떻게 그 기획하는 걸 옆에서 본 입장에서 어떻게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 이 공연은 저희 아티스트 분들도 물론 중요하고 스태프분들도 너무 중요하지만 이 관객분들이 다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시
봐봐, 나오잖아. <laughs> 자, <laughs> 자, 무대에 올라온 순간은 항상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아티스트 분들 다 올라오셨나요? 덜 올라오셨다고요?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역시 지나가는 형은 아직도 안 오십니다. 이거 어떡하시면 어떡하면 좋아요. 아, 진짜 맨날 지나만 가. 예? 이런 개그가 안 웃겼으면 빨리 잊어버리시는 게 신상이 좋습니다. 저도 이제 한 삼십 개 던지고 세 개 정도 이제 걸리는 걸 이제 원하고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요. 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죠? 그렇습니다. 아, 저희 어, 어제 다들 싸우신 거 아니죠? 아. 자, 그럼 저희가 이제 사진을 어느 방향으로 찍나요? 저 방향으로 저길 보고 찍나요? 아니면 여길 보고 찍나요?
뒤로 돌아 주셔. 뒤로 돌아.
아, 뒤로 돌아서요? 아, 여러분들 관객분들도 다 사진에 나오나 봐요. 자, 앞으로 좀 오셔서 이제 친한 친한 척들 좀 해주세요. 내가 내가 무릎이 이래서 앉지를 못해. 자, 카메라분은 앞에 계시고요.
좀 앉아주십시오.
제가 무릎이 이래서 앉지를 못해.
다들 얼굴 사이사이에 넣어요.
네! 얼굴이 커서 안 들어가요.
누가 내 얘기하는 것 같아.
안 들어가요.
자, 우리 다 같이 내년도 점프하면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해줍시다. 자, 내년도 점프! 기가 막혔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요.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불꽃놀이 때문에, 불꽃축제 때문에 막힐 수도 있으니까요. 안전하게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